안녕하세요. 소다입니다. 지난주에 예고드렸던 대로 오늘은 건강한 다이어트 식단 두 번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두 번째 방법이라고 해서 사실 색다른 식단은 아니고요. 생채소를 먹는 샐러드 식단이에요. 아시다시피 익힌 채소를 먹는 것보다 생채소를 먹는 것이 훨씬 더 좋다고 알려져 있잖아요. 아무래도 비타민, 무기질, 칼슘 등의 영양소가 익히는 조리 과정에서 상당히 많이 파괴되니까 이런 생채소를 드시면 적은 양으로 더 많이 섭취할 수 있는 식단이 될 것 같아요. 냉동했던 통밀빵을 꺼내두고요. 저희 집에 채소가 좀 많았어요. 저는 채소가 남으면 소다물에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를 잘 제거하고 썰어서 플라스틱 통에 담아둡니다. 이렇게 보관하면 씻지 않고 두는 것보다 더 싱싱하게 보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채소는 어떤 것이든 상관이 없어요. 생으로 드실 수 있는 것 기호대로 마음껏 선택하세요. 저는 치커리, 적상추, 케일 등이 있던 모든 채소를 먹고 좀 남겨둔 거였어요. 그래서 아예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두었었는데요. 여기에다 루꼴라, 파프리카, 토마토, 그린 올리브를 더해서 먹었어요. 그린 올리브 안에 빨갛게 보이는 건 절인 피망이라고 해요. 블랙 올리브도 있으니 기호에 맞는 걸로 드시면 됩니다. 좋아하지 않으시면 과감히 생략하셔도 되고요.
달궈진 팬에 두부를 구워요. 단백질을 대신할 만한 것이 따로 없어서 두부를 구웠는데요. 최근엔 병아리콩을 불려서 익혀 먹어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실제로 그렇게도 먹었는데 딸아이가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저는 잘 먹지 못하고 있어요. 지난번엔 후추를 갈아 넣는 영상이 없었어요. 후추는 늘 조리가 끝나면 갈아서 올려주세요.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후추는 불에 가열하면 발암 성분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좋은 식재료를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재료를 어떤 시점에 첨가해서 어떻게 먹는지도 상당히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아까 손질했던 채소들을 적당히 접시에 담습니다. 한가득이죠? 그리고 다이어트 하신다고 샐러드 드레싱 없이도 드시는데 음식은 맛있게 드세요. 샐러드 드레싱 때문에 살이 찌지는 않는 것 같거든요. 물론 마요네즈가 들어가는 헤비한 드레싱을 자주 드시게 되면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저처럼 올리브유하고 발사믹 식초를 섞어서 만드는 발사믹 드레싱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마음껏 뿌려 드셔도 될 것 같아요. 다 됐습니다. 사실 지난주에 소개해드렸던 방법보다 훨씬 간단해요. 딸아이와 바테이블에 앉아 나란히 먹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샐러드 식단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특별할 게 전혀 없어요. 준비하는데도 어렵지 않고 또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함께 곁들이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지난주와 이번 주에 제가 두 가지 식단을 알려드렸는데요. 번갈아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날씨가 추울 때는 따뜻한 채소 식단으로 몸을 좀 데워주고요. 한여름엔 샐러드 식단으로 조금 상큼하게 먹어요. 너무 한 가지 식단만 고수하지 마시고 필요에 따라 조금씩 변형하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샐러드식의 식단보다 익혀서 먹는 채소 식단이 좀 더 포만감이 커요. 자, 그럼 이 식단들의 장단점을 좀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 단점은 준비 과정이 쉽지 않아요. 매일 아침을 먹기까지 대략 20분 정도 소요가 되더라고요. 두부나 채소를 굽는 것, 또 빵을 오븐에 굽는 것 모두 생각보다 시간이 좀 필요해요. 간단하게 저희가 반찬을 꺼내서 밥을 덜어 먹는 게 훨씬 편하죠. 두 번째는 모든 가족이 이렇게 먹기가 쉽지 않다는 점이에요. 저희 가족은 제 식단을 모두 좋아해 주지만 그렇지 않은 가정이라면 사실 조금 힘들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식단들을 추천해 드리는 이유는요. 일단 매일 먹는 한 끼에 대한 걱정이 사라져요. 아침에 뭘 먹나 저녁에 뭘 먹나 이게 아니라 그냥 아침에 일어나면 습관적으로 한 끼를 먹는 거예요. 한 끼의 메뉴가 정해져 있는 거죠. 그럼 나머지 한 끼나 혹은 두 끼만 신경을 쓰면 되는 거예요. 저는 아침을 이렇게 시작하지만 다른 분들은 저녁에 드셔도 되고 점심으로 드셔도 됩니다. 두 번째로는 제가 이렇게 식단을 바꾸면서 총 16에서 18kg까지 감량이 되었어요. 저뿐만 아니라 남편도 이직하는 기간에 한 달 동안 집에서 휴가를 받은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운동 하나 하지 않고 이 식단으로 5kg 정도 가까이 감량이 일어났어요. 저는 사실 건강 때문에 바꾼 식단이었는데 뜻밖에도 감량까지 가져와서 정말 놀랐어요. 그래서 역시 다이어트의 핵심은 건강에 있구나 하는 생각을 점점 확고하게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건강해져요. 남편이 고혈압과 혈당이 높아지는 시점이 있었어요. 그때쯤 이 식단을 하고서는 정말 안정적인 수치로 돌아섰어요. 아무래도 체중하고 좀 관련이 있겠죠? 곧 50인데 아직 먹는 약이 하나도 없어요. 저 역시 마찬가지고요. 네 번째로는 에너지와 활기가 넘칩니다. 채소만 먹어서 어디 힘이나 쓰겠냐고들 하시는데 사실 저는 예전에 비해 엄청나게 체력이 좋아졌어요. 조금만 일을 해도 소파에 누워야 했던 제 저질 체력이 상당히 좋아졌어요. 남편이 제일 놀라는 부분이죠. 제가 마당 일을 열심히 하는데도 힘들어하지 않는 걸 보더니 너무 놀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너지와 활기가 넘치니까 굉장히 긍정적이고 낙천적이게 되었어요. 사실 원래 조금 그런 성향이긴 했어요. 그런데 그게 조금 더 좋아졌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이게 건강뿐만 아니라 제 마음도 건강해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사실 이 외에도 드리고 싶은 말씀은 너무 많아요. 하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건강한 식단으로 몸과 마음도 건강하게 가꾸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